안녕하세요. 우리젓갈입니다. 신선한 국내산 새우젓으로 저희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숙성 발효시키고 있습니다. 각종 액젓류도 있습니다. 우리 젓갈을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찾아주신 모든 분께 최상의 젓갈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젓이고요. 이거는 김장용으로 제일 많이 나가는 새우젓입니다. 이게 때깔도 좋고 가을에 나왔다고 해서 추젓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젓이고요. 이게 5월이 잡혔다고 해서 오젓인데 이게 아까 추젓보다는 씨알도 크고 더 감칠맛이 풍부합니다. 이게 김치 담갔을 때는. 그리고 이거는 호박전이나 이런 거.
숙성이 1년 동안 잘 돼서 짜지 않고 비린내가 안 납니다.
황석어가 이렇게 노란하게 잘 익혀졌어요. 삭혀졌어요. 얼마나 좋아요. 이 찢어서 밥 반찬을 할 수가 있어요. 한번 맛보세요. 맛있죠? 참 잘 익었죠? 이것이 북새우인데요. 1년 된 숙성된 가장 깊은 맛이 나요. 우리 젓갈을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우리 젓갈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